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동훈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말한 그 길거리 플리마켓 드디어 하러 갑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 이거? 캐리어 이거랑 또 한 대 더 있어요. 일로 와봐요. 오늘 또 제 일일 매니저 한 명 친구 불렀고 캐리어 거의 3대 행거 3개에다가 이렇게 부랴부랴 들고 갑니다. 아무도 안 불러주니까 내가 직접 발벗고 나서야 돼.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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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무겁고 너무 더워요. 지금 힘들어. 플리마켓 나도 좀 시원한 곳에서 하고 싶다. 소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가방 노매뉴얼 거거든요? 진짜 짐보따리야. 안 들어가는 게 없어. 여기 거의 옷이 30개인가 들어가 있어요. 보이죠? 엄청 들어가 있거든요? 근데 다 들어갑니다 이게. 그냥 보부상들이 매기 진짜 좋은 가방인 것 같아. 이렇게 노매뉴얼 자수로 하나 들어가 있고, 노매뉴얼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쓰고 있습니다. 강력 추천. 다시 갑시다. 구독자분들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오신다 해가지고 제가 옷을 지금 거의 한 100벌 준비했거든요. 바지랑 뭐 상의, 뭐 후드티, 뭐 아우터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온다 했는데 설마 안 오겠어 온다 해놓고, 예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 커피도 쏩니다. 하나 드세요. 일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작부터 난간이네. <laughs> 여러분 얼떨결에 이제 오픈했습니다. 정신이 너무 없어. 진짜 오신 분들 지금 다 제 구독자분들이세요. 아, 너무 뿌듯해. 벌써 오픈런 3분. 어때요? 2만원. 개싸지? 자, 선물은 아니고 빨리 구매하세요. <laughs> 자, 오빠 가세요.
할게요.
생각보다 사람들이 벌써 바글바글 몰렸습니다.
아, 첫 구매.
기대했던 것보다 더 왔어.
고마워요.
너무 기분이 좋은데?
근데 디자인이?
<laughs> 이건 노매뉴얼 거. 이거는 시그니처. 5, 5. 15,000원, 2만원. 2만원, 15,000원. 네, 괜찮죠? 네, 요렇게 딱이다. 이렇게 두 개 2만원, 15,000원인데 3만원 해줄게. 002, 04, 49.
대한님 제품 여기 있어요. 네.
일단 사람 몰리면은 계좌번호 불러주기 힘들겠는데?
그러니까.
고마워요.
적금인가요?
첫 구매예요. 더 사야죠. 안 사면 못 가요. <laughs> 이쁘게 해드릴게요. 서비스예요, 서비스. 이쁘게 입으세요. 실물 잘생겼어요? 여러분, 실물이 잘생겼대요.
일본 거.
감사합니다. 걔네는 2만원이야. 자, 오늘 진짜 내가 다 아끼는 걸로 또 갖고 왔어요. 아끼는 걸로만. 이렇게 하실 거예요? 완전 대량 구매신데요? 예, 큰 손 했어요, 큰 손. 큰 손 했어요, 큰 손. <laughs> 이게 35,000원, 35,000원, 3만원, 60% 세일, 60% 세일. 65,000원에 반팔 이거는 15,000원. 얼마야? 8만원, 35,000원. 75,000원인데 5,000원 빼서 11만원, 7만원 하겠습니다. 한 번에 오픈하자마자 11만원. 이거 제가 좋아하는 바지예요. 얼마인지 알아요, 이게? 이거 2만원입니다, 2만원. 괜찮죠? 네. 근데? 패션은 항상 입어보면서 드는 거야. 네, 입어봐요. 어때요?
어우, good!
안 돼, 진짜 어울리나 봐야 돼. 내가 아무리 팔라 해도 좀 사기 칠 순 없잖아요. 잘 어울려요.
아, 전신.
근데 이거 후드가 더 좋아.
예.
뽀로로 모자거든요. 봐봐요. 예쁘죠? 어나리스 건데 이게 원래 17만원짜리예요. 10몇만 원 할 거야, 이게.
와, 씨.
근데 35,000원.
4만 원에 살게요.
아니, 35,000원 해. 아, 같은 계좌번호 입금해줘요. 35,000원. <laughs>
모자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본인 얼굴 귀여운데 더 귀여워지네.
아, 바지는 없을 것 같다. 사실 나는 색감 컬러감이 이거긴 하거든, 이렇게. 근데 안 어울려, 소화하기 힘들 것 같아. 소화하기 힘들 것 같아. 대한님! 일로 와. 제가 모자 드릴게요, 모자. 드릴게요. 골라요.
창현님한테는 이거 그냥 캐주얼하게. 이거는 좀 10대 친구들, 20대 초반이나.
아, 빡세긴 하다 근데.
예. <laughs> 아, 이게 더 나아요. 캐주얼하게 써봐요.
해서요?
잘 어울리세요.
아, 실물로.
괜찮죠?
<laughs>
이쁜데? 저 구독은 했죠? 안 돼 있어요? 인증 한번 갑시다. 감사합니다. 거의 볼 거 진짜 많아요. 예, 그냥 가서 그냥 투어한다는 마음으로 가세요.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 피디님도 구매하십니다. 10,000원. 이거 10,000원이에요, 이거. 맞는 것 같다. 이런 거는 원래 거의 90만 원 돈 해요. 알파 인더스트리라고 원래 이런 군복을 만드는 그런 브랜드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 컨텐츠 하고 있어가지고 네, 제가 컨텐츠 찍으면서 막 한두 번 입고 촬영할 때 입고 나는 이제 파는 거예요. 인기가 많습니다, 저 여러분들. <laughs> 다시 사람이 우르르르 몰렸어. 네, 이거는 32, 이것도 32, 32.
반팔은 10,000원이시고요.
2만 원, 15,000원 해가지고 35,000원인데 3만 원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여기도 구독자님도 하나 노면류 바지 개도했습니다. 이스붓. <laughs> 팔면 안 돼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생각보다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요.
반팔은 10,000원이시고요. 9,000원입니다.
약간 과부했어, 과부하. 지금 꽤 많이 팔렸어요. 벌써 지금 30만 원 넘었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것도 있어요. 약간 유니크한 거. 좀 도전하기 빡세시죠? 아, 이런 거 제가 만든 거예요. 이거는 블레이저. 괜찮죠? 어때요? 힘들어요? <laughs> 이런 기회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. 진짜로 진짜 싸게 팔아요. 여름에 약간 맥주 마시러 갈 때나 술 마시러 갈 때 있죠? 이거 입잖아요? 이거 좀 쿨해 보여. 약간 술 더 들어가는 느낌? 아, 진짜로. 이거는 2만 원이고 요건 같은 컬러로 15,000원, 이게 2만 원, 55,000원인데 제가 45,000원을 드릴게요. 3개에 45,000원. 근데 진짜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 이게 야부리 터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? 아니면 그냥? 제가 또 이 명예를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서 마음에 안 들면 안 되니까. 네. 괜찮지 않아요? 이거 이뻐. 그렇죠? 괜찮죠? 근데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재밌어요. 제가 잘 찍어요. 뻥이 아니라. 입어 동훈아. 구독 취소하면 안 돼요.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드라이브쇼, 드라이브쇼.
하나, 둘, 셋. 그 고기 원칙 있고 돈가방 있는데. 에? 돈가방 저 지금 바로 밑이에요. 말도 안 된다. 와. 아, 가끔 그러면 돈가방에서 봅시다. 예.
<laughs> 세상이 좁아.
아, 너무 좁다. 좁아도 너무 좁아.
들어가세요. 드라이브쇼, 드라이브쇼.
아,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저는 지금 빈 행거가 몇 개 넣긴 넣었거든요? 꽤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. 한 10개 판 것 같아, 벌써. 한 37만 원이 벌써 팔렸습니다.
규민씨 어땠어요?
존나 힘들어요. 재밌긴 하네요, 근데.
이게 약간 후딱 지나가지 그냥 바람처럼. 벌써 1시간 지난 거 알아? 지금 비록 초라하게 길거리 하지만 언젠가는 이렇게 큰 팝업 스토어 진짜 대관해가지고 하는 날이 정말 오길. 옷 보고 가세요.
좋은 옷 많습니다. 옷 보고 가세요.
사주세요. <laughs> 옷 좀 사주세요.
좋은 옷 많습니다. 옷 보고 가세요.
저 옷 보고 가세요. 여러분 너무 거리가 텅 비었습니다. 옷 좀 사주세요. <laughs> 사주세요.
사주세요.
<laughs> 아니, 여기가 진짜 사람이 확확 빠지고 확확확 없어져요. 이거 구독해주시면 세일도 있으니까.
하게. 근데 어두운 계열이 많으니까.
에어포스를 신으면 괜찮긴 해. 벨트 하나 메고. 아, 입어볼래요? 여기서. <laughs> 아, 근데 맞을 것 같은데? 무조건 맞을 것 같은데? 이게 앵라거든요? 또 커요, 이게 밑으로. 드랍 숄더라서. 25 해드릴게요. 네. 팔았습니다. <laughs> 구독 한번. 네, 해야죠. <laughs> 유튜브에 이렇게 입어 동훈아 치면 됩니다. 바로 취소하시는 거 아니죠? 누르시고. <laughs> 앞으로 더 크게 될 유튜버이기 때문에 미리 하시면 좋아요. 수요일에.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또 구독자가 만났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스타일이 좋으시네.
네? 아니, 근데 사이즈가 맞는 게 있을지 몰라서 32 있는데 제가.
저 32예요. 제가 32.
아, 정말요?
네, 이거.
어우, 예쁜데요?
이거 어때요? 이쁘죠?
네네. 이 친구 하나 하겠습니다.
2만 원 드릴게요.
아, 진짜요? 아우, 감사합니다.
근데 저를 혹시 구독하신 이유가 뭐죠?
인스타에서 떠가지고.
네. 야, 인스타요? 아, 릴스로 그 DM 그거?
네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빈티지샵 정보 물어보는 거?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빈티지 관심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, 예쁘게 막 잘 하시는 것 같아서.
아. 감사합니다.
제가 좀 늦게 온 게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.
많죠? 근데 이쁜 거는 초반에 좀 팔리긴 했어.
네네. 아, 진짜요?
위켄더스.
예쁜데요, 지금? 근데 사이즈가.
엑스라지.
아, 엑스라 좀 맞겠다.
근데 이건 크게 입어 이쁘잖아요, 알죠?
네, 맞아요.
15,000원.
15,000원이요?
싸죠?
네.
진짜로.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저 숭실대학교에서 7호선 한 1시간 걸려서 왔어요.
가깝네요. 그냥 이런 건 어때요? 시원하게. 그러니까 newspaper 반팔 셔츠. 예쁘잖아요?
아, 예쁜데 좀 작을 것 같아서 저한테.
입어볼래요?
아, 그래도 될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, 사이즈만 맞으면.
맞아. 맞는 사이즈야. 근데 이 셔츠가 이뻐, 그냥. 이쁘지 않아요?
혹시 얼마?
이거 2만원.
그러면 이거
구독자 할인 되나요? 2만 원에서?
되죠?
혹시 얼마?
15,000원 드릴게요.
아, 정말요?
이거 뭔데? <laughs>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감사합니다.
아, 지금 사실 지쳐있는 상태여가지고 나 지금.
아, 2시부터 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맞아요. 근데 힘들어요. 혹시 구독도 하셨죠?
아, 네네.
인증 한번 갈게요. 자, 인증타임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돼 있어요.
네, 구독. <laughs>
나 이런 가식 없어. 할인 진짜 무조건 해야 돼.
사이즈가 근데 저한테 안 맞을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서 좀 더 커야 될 것 같은데, 네.
이거는 와이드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핏이에요.
아, 살을 좀 빼고 입어야 될 것 같은데.
딱 떨어지는 느낌으로.
<laughs> 네.
이런 건 어때요?
이 친구도 얼마일까요?
10,000원.
아, 10,000원이요?
만 원이면 내가 가겠습니다.
아니, 팔고 싶어요. 괜찮죠?
<laughs> 이걸로.
여기 큰 손 오셨네? <laughs> 2만원, 15,000원, 35,000원. 내가 규림이 때문에 애너져가지고 5만원, 6만원.
<laughs>
여기서 더 빼서 55,000원을 드릴게요.
여기서 더 빼서, 어우, 감사합니다.
미쳤다.
돈은 뭐, 좀 많이 생각하긴 했는데, 10만 원까지 생각하고 왔는데.
진짜요? 그럼 더 봐야겠는데? 사실 내가 팔고 싶은 이거긴 한데.
오, 예쁘다.
근데 이뻐요. 입으면 사고 싶어져.
예쁘네요. <laughs> 진짜 예쁘긴 하네요.
이쁘죠?
네.
근데 이거 얼마인지 알아? 75,000원.
75,000원? 네.
근데 이거를 비싸게 생각하면 안 돼, 진짜.
네. 아, 네네네.
그쵸?
그죠, 그죠, 그죠. 하니까.
정말 싸게 파는 거라서 사람들이 계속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야부리 털어버리니까.
<laughs> 아, 그럴까요?
그냥 입어볼래요, 이거? 맛만 봐요, 일단.
한번 맛만 보겠습니다.
맛만. <laughs> 근데 이거는 정말 유니크해가지고 갖고 있으면 무조건 패셔니스타.
네,
어때요? 괜찮죠?
좀 마음에 들긴 하는데. <laughs> 네.
이쁘죠?
혹시 얘는 얼마?
8.
8만 원? 시원하게 가겠습니다. 8만 원.
오케이.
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.
8만원까지. 이건 등판이 더 이뻐요.
오! 등판 디테일까지. 네.
그럼 제가 모자 하나 드릴게요. 요거까지 서비스로.
아, 머리 커가지고 또 근데 제가 <laughs>
저로 커요. 괜찮은데?
작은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아닌가?
아, 작다. 잠깐만, 잠깐만, 줘봐요. 그냥 비니.
비니 써보겠습니다.
펀드파 거. 괜찮은데?
아, 감사합니다.
잘 쓰세요.
이러고 가겠습니다. 네.
해자죠? 너무 많이 쪼갰더니 입꼬리가 아프다.
<laughs>
웃을 때마다 약간 머리가 아파, 지금. 잘 가.
동무님 생각하면서 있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들어가십시오. 드디어 끝났습니다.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. 배도 너무 고프고 즐거운 마음을 했다가 지금 이제 웃는 것도 입꼬리가 아파요. 힘들다. 근데 오늘 정말 와주신 분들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영상에 다 안 담긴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. 근데 솔직히 남는 거 진짜 없이 한번 팔아봤고 사람들이 좀 안 버리고 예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빈티지처럼 이거 사서 돌려 입으면 평생 이제 그 사람도 사고 누도 돌려 입고 그렇게 한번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뿌듯할 것 같아. 야, 헌영아, 여기 정리해줘. 헌영씨. 아, 오늘 제가 알바 썼는데 저 말을 안 듣네? 아니, 알바분이 내 말은 사장 말을 거역해. 얘 캐리어에 좀 담아주세요, 알바님. 이 친구 알바인데 무단으로 담배 피러 가시고 <laughs> 무단으로 저기 쉬고 계시더라고. 여기다 담아주세요. 이제 먹은 쓰레기도 한번 치워주고. 아, 오늘 저 여러분들 잘 즐기다 갑니다. 열심히 하거든요. 맨날 이렇게 좀 재밌고 약간 되게 신선한 콘텐츠를 맨날 찍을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좀 보고 힘이 나서 좋겠어요. 약간 열심히 살자라는 마인드도 한번 생기면 되게 좋을 것 같고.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들 들어가십시오. 라라라라 짜라라.